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차룡입니다. 그리고
안녕하십니까, 레비입니다.
와우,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하하하.
<laughs>
오늘은 아트만 K님이 위탁하신 피지 퍼스트 건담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너무 커!
와우, 완전 커 피지 와우.
와우!
네, 발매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십일월에 발매했고요.
어, 저 초등학교 때네요.
네, 저도 초등학생입니다. 가격은 엔가로 만 이천 엔, 국내에서는 현재 약 아, 십이만 원에서 한 십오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음흠.
등장은 당연히 어디죠?
기동전사 건담 퍼스트 아무로 레이.
그렇습니다. 파일럿은? 그렇습니다.
이야,
최초의 건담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이자 주인공이 탑승했던 기체입니다.
전설적이죠.
그렇지요. 네, 심플한 외형이 굉장히 특징이기도 하고요. 피지의 경우는 거대한 사이즈의 많은 디테일을 심어서 더욱 화려한 녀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 십 점 만점이에요. 구 점을 줄까 합니다.
빠밤.
빠밤! 피지라서 그냥 후하게 준 게 아니라요. 어, 사실 피지라는 이름하에 프로포션, 그 프레임 등 디테일이 정말 굉장합니다.
피지니까요.
예, 외관에서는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내부 프레임은 장난이 아니에요.
까보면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해치 오픈 기믹 때 연결 부위가 좀 헐거운 게 있어요. 그리고 부러지기 쉬운 구조가 좀 몇 개 보여요.
아하, 아하이.
그래서 실제로 제가 하도 잘 빠져서 어, 위탁자분께 말씀드리고, 네, 본드로 붙인 데가 있어요.
어? 정말요?
네, 외장이랑 프레임을 붙인 거죠, 그냥.
어허.
아, 하도 헐거워서.
그쵸.
그런 부분이 있는 정도니까 이런 부분은 좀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 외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져요.
일단 굉장히 멋있어요, 그죠?
멋져요.
지금까지 봤던 퍼스트 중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른, 아, 진짜요?
저 지금 오다이바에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입니까?
네. 너무 멋있어.
와, 이게 어, 떡대 문제가 아니라 사이즈 문제가 아니라 프로포션이 굉장히 잘 잡혀 있어요.
그쵸?
머리도 굉장히 각지고 강해 보이는 얼굴, 퍼스트의 이 각진 얼굴이 그대로 잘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아, 멋있어요. 거기 와우, 발칸 발칸 분할
색분할. 노란색.
눈에 아주 잘 띄네요. 그죠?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 탄탄해 보이는, 튼튼해 보이는 외관과 몸통에는 오, 네, RX-78-2, 그리고 어, 여기는 염, 지구연방 우주군에 대한 어, 마킹도 붙고, 그 덕트도 있고요.
연방. 네.
어, 덕트는 당연히 가동식입니다. 만져보면 가동식이에요.
역시요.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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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네.
네.
만져보면 가동식입니다.
편하게 보이기 위해서.
네네네. 이런 식으로 가동식이기도 하고, 그리고 콕피트 해치 오픈도 가능, 당연히 가능하죠.
그쵸?
내부에는 제가 코어 블록을 써놨어요. 코어 파이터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 블럭이. 아, 네. 네네네.
네, 내부에는 파일럿이 탑승할 수 있지만, 예, 코어 파이터에 탑승하고 있고요, 현재. 그리고 어, 뭐 팔 같은 경우는 여긴 지구연방에 대한 마킹, 그리고 여기는 화이트 베이스에 대한 마킹이 둘 다 붙어 있습니다. 어, 뒤쪽에는 간, 간략하게나마 이런 식으로 또 붙여주게 되어 있고요.
멋지군요.
팔뚝! 아, 이게 진짜 탄탄해 보여. 진짜 어, 로봇이다! 진짜 이 정말 튼튼해 보이는 모습으로 팔이 구현이 되어 있고, 손은 당연히 전지가동식 손을 사용을 합니다.
각지다! 제가 살아가는 전지가동식.
그렇지요. 이런 식으로 촥촥촥 이런 식으로 팔, 손목, 손가락을 여러 가지 방향으로 꺾어줄 수 있다는 게 큰 특징이고요. 아, 그리고 옛날 거임에도 불구하고 손바닥에 예, 무장 고정용 조인트가 있어요.
오, 역시.
아, 이런 식으로까지 배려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 여기서 하나 드러납니다.
어떤 겁니까?
뭐 크게 신경 쓰이는 단점은 아닌데 잘 보세요. 주먹을 쥔 왼손과 손가락을 편 오른손, 프로포션이 조금 손가락이 길어 보이지 않아요?
좀 기네요? 그러고 보니까.
그죠? 어, 이것 때문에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경우도 있어요.
어, 긴팔 원숭이 보는 줄.
약간 <laughs> 어, 프로포션이 조금 애매모호한 감이 있어서 이 부분은 좀 싫어하는 분들도 몇몇 계세요.
아,
예. 자, 그리고 스커트도 봐야겠죠. 스커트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익히 아는 그런 V자 형태 가운데 어, 노란색의 각진 어, 외장이 있는 스커트, 기본적인 스커트랑 동일합니다. 어, 이 안쪽을 눌러서 열어줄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뭐, 뭘까요?
어, 어, 콕피트에서 못 자면 거기서 잡니까?
뭘 자요?
<laughs>
어, 원작상에서의 설정은 여기서 어, 냉각을 시킨다, 또는 어, 초창기 티비판 초창기의 설정으로는 여기에 내열 필름 때문에 이걸 뒤집어 써서 어, 대기권 돌입이 가능하다.
아, 냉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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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것 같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아, 제가 잘못 생각을 했네요.
하하하. 그리고 다리! 각지고 아주 우람한 다리. 이게 아, 딱 손에 딱 잡았을 때 어, 한 손에 잡히는,
남자의 심금을 울리는.
야, 이 튼튼해 보이는 이 강력해 보이는 다리.
너무 좋아요.
종아리 장딴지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너무 좋아요.
장딴지랑 종아리랑 막 와, 근육질처럼 보이는 착시 현상도 있습니다. 이거 발 굉장히 커요.
역시 그래도 알엑스 칠십팔이라면 큰 발이 좀 특징적이지 않아요?
그쵸?
네.
이게 너무 작아져도 좀 애매하긴 한데 너무 작아, 작아 보이는 거는 어, 이 엠지 이 점 영이 작아 보여요. 굉장히 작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래도 그것도 뭐 나름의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도 있고, 그리고 발바닥에도 당연히 분할과 몰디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좋아.
짜잔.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게 이게 분할돼 있어요.
어디 가요?
이 내부.
오!
원래 이 내부 원래 검은색인데 이거 도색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피지는 그게 없어요.
오, 역시.
내부 프레임으로다가 막 다 이게 분할, 분할이 되어 있으니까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그리고 백팩.
백팩.
아, 백팩은 좀 심심해요, 사실.
백팩은 뭐 별거 없지 않을까요?
그죠? 아, 근, 뭐 심심하기는 해요. 근데 이건 특징 기믹 때 보여드리면 살짝 맛배기로 보여드릴까요?
맛배기를 갑니까? 이야.
보여요? 어, 이따가 <laughs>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어, 버니어 가동까지도 깔끔하게 해줄 수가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뭐 요 정도? 네, 외형은 간단하게 이 정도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프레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어!
우와, 프레임 진짜 내가, 제가 아까 말했죠. 그 점수를 좋게 줄 수밖에 없는 이유.
네. 네, 이거네요.
피지, 초창기 피지는요, 입힌 거보다 벗긴 게 훨씬 멋있어요.
야, 어떻게 벗긴 게 멋있냐.
절반만 딱 먹, 벗겼는데도 이게 포스가 딱 느껴지지 않나요?
아유, 엄청, 아유, 저 벗기면서 느꼈는데, 야, 이 맛에 피지를 만지는구나.
그거예요. 요즘 피지는 이 프레임의 디테일함이 좀 많이 죽긴 했어요.
네, 맞아요.
초창기 건 이렇게 무시무시합니다. 자세히 보도록 하죠.
이야.
일단 상체를 벗겨서, 예.
네.
네, 머리부터. 일단 머리 전체 프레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장난 아닙니다. 이거 요거 뭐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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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한 거.
발칸 아닙니까?
맞습니다. 발칸 프레임이에요.
이야, 짜!
헤드 발칸 프레임!
야, 짜!
장난 아닙니다. 거기에 어, 입 쪽에도 덕트 존재하고요. 전신에 이제 몸의 프레임. 내부에는 실린더가 이렇게 빛나는 메키 파츠로 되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덕트 그리고 콕피트 안에는 코어 블록을 넣어놨다 그랬죠.
와.
코어 블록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코어 블럭.
예, 코어 블록도 이런 식으로 내부에 디테일이 무시무시하게끔, 그죠?
아, 너무 디테일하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내부에는 근데 허리에는 여긴 좀 없어요, 프레임이.
음, 그래도 코어 블럭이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그쵸, 코어 블럭이 들어가기 때문이라고 봐야겠죠? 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팔.
팔.
실린더 디테일들이 무시무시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이 팔들 뒤쪽 장난 아니죠?
어, 어. 미안해요.
와, 왜요?
감상하고 있었어요.
<laughs> 어, 말 좀, 말 좀 해줘요.
어, 어.
어, 백팩에도 이런 식으로 다 디테일이 다 무시무시하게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아, 이거 그냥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어, 이 프레임이 옛날 거 치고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진짜. 거기?
야, 이 골반에도, 야, 몰드들이, 야, 고관절, 다리, 여기 메키 실린더 샥샥.
네. 샤샥.
야, 그리고 이 뒤쪽에도 실린더가 보여요. 이 뒤쪽 내부에도, 여기 내부에도 실린더가 있어요.
어, 그러네요. 네, 맞아요. 예, 예, 예.
거기에 어, 기본적으로 무릎의 디테일들, 종아리에 깔끔한 디테일들과 thruster.
와, 저 조그만 버니어. 어!
오오오, 아우, 아우, 예, 그냥 다리가 빠진 것 뿐입니다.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다리가 빠진 것 뿐입니다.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얘, 예, 실린더.
실린더.
발목 쪽 실린더.
이야.
야, 앞쪽 실린더.
우와.
하하.
남심을 울리는 거 아닙니까, 이게 바로?
야, 이거 보여 이거? 다리 사이에 발 사이 실린더.
<laughs> 그냥 함박 웃음.
와, 무시무시합니다. 와, 야, 이 맛에, 그쵸, 이 맛에 피지 사는 거고요.
피지 만진다.
이게 피지 전시하시는 분들은 어, 뭐랄까, 그냥 한꺼번에 다 전시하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좀 프레임을 노출해서 전시하는 것도 한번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진짜 추천드릴게요, 진짜.
이게 외형 보는 것보다 프레임 보는 맛이 더 있어요.
네, 맞아요.
진짜 하... 무시무시하죠?
무시무시하네요.
이, 아, 이 마크투 프레임도 만만치가 않아요.
네.
이 다음번에 나오는 것들도 장난이 아닌데, 피지 처음부터 이랬다는 거
따봉.
진짜 원따봉 제대로 드립니다, 진짜.
자, 그럼 이번엔 퍼스트의 무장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봅시다.
와우, 메인 무장 빔 라이플.
아우,
기본에 충실한 정말 빔 라이플처럼 생긴 빔 라이플이네요.
정석적인.
그죠?
그쵸.
뭔가 최근에 이제 비우주세기나 그런 데서 많이 나오는 뭐 다양한 빔 라이플도 있지만, 아, 시작은 요거라는 거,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자, 기본적으로는 서브 그립도 가동을 하고요. 그리고 어, 센서도 가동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징이라고 한다면 아까 손바닥에 고정을 할 수 있는 핀이 숨어 있어요. 여기에 살짝 여기 고정핀이 예, 수납이 돼요.
고정핀.
이게 이런 식으로 덮으면 들어가요.
어.
거기에 어, 허리에다가 수납할 수 있는 조인트까지도 존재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요것도 중요합니다.
요것도 중요합니까?
네, 잘 보시면은 스커트가 보통 이렇게 열리거든요. 보통은 열렸는데 얘는 슬라이드예요.
네, 열리죠. 슬라이드예요?
위로 올려야 돼요. 이렇게 쑥 올리면 내부에 조인트가 나와요.
오,
네, 보통이라면은 그냥 오픈식이었을 텐데 이건 슬라이드식이라는 거.
그쵸. 아, 이게 훨씬 깔끔하니까.
그쵸. 짜잔.
어, 깔끔하다.
이렇게 깔끔하게. 오케이.
오케이.
어우, 멋있구만. 그리고 자체로도 이게 분해가 되면은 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내부에 내부에 오케이.
우와,
따단.
진짜 총기 분해한 것처럼.
<laughs> 굉장하지 않습니까?
우와,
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것 중 하나예요. <laughs>
되게 그곳에 향구를, 향수를 또 불러일으키네요.
아니, 그곳의 향수라니. <laughs> 어, 이렇다는 거 나쁘지 않은 기믹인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즐겨줄 수가 있습니다.
좋네요.
그리고 또 하나 쉴드가 있겠죠?
크나큰 쉴드.
야, 손바닥만 해요.
예.
내부에 기본적인 몰드들이 아주 잘 존재하고요. 그리고 어, 손잡이에는 아까 봤던 그 손바닥에 고정하는 조인트가 어, 심어져 있기 때문에 튼튼하게.
어,
근데 사실 그렇게 튼튼하지도 않아요.
튼튼하게.
이거 돌기가 작은, 작은 것도 있는데 이거 자체가 회전을 좀 잘해서 잘 빠져요.
좀 저기가 좀 작아서. 아하.
예, 그러기도 하고 이거 자체로도 볼관절이 있기 때문에 또 다양한 각도로 쥐어줄 수 있고 당연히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오호.
드르륵 드르륵. 어, 올라갈 때가 힘든데 <laughs> 어, 야!
그렇지. 드르륵 드르륵. <laughs> 야.
아, 이런 식으로 어, 위치 조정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어, 여기에 보통
오!
네, 이렇게 스위치를 이용을 해서 어, 앞에 창 부분에 가릴 수도 있고 오픈도 할 수 있고 내부 클리어 파츠가 보이시나요?
오.
네, 이런 식으로 클리어 파츠를 닫았다가 열었다가 가능하고요.
저는 보입니다. 닫았다가 열었다가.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자세히 보시면 핀이 하나 올라와요.
이거 무슨, 이거 혹시 설마 등입니까?
그렇습니다. 등에다가 네, 등에다가 고정을 할 수 있는
어허!
콕 꼽아서 고정을 할 수 있는, 네, 이런 식으로, 그죠?
오. 어, 훨씬 자연스럽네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백팩에다가 어, 쉴드를 고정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나쁘지 않죠?
역시 피지요.
원래 이거는 나중 가면은 거의 다 모든 건담은 다 해요. 예.
그쵸.
자, 그리고 또 하나 빔사벨이 있겠죠?
빔샤벨.
짜잔! 백팩에서 어, 백팩에서 바로 뽑을 수 있는 빔사벨.
크나큰 빔샤벨.
이것도 내부에 이렇게 조인트가, 손바닥에 고정하는 조인트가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어, 몰드는 심플해요.
네, 심플하네요.
심플해요.
네.
그리고 이 몽둥이와도 비슷하게 생긴 빔 파츠를 이용해서 완성!
빔샤벨 맞습니까?
네, 이거 뭐, 뭐 안 떠올라요? 제가 얼마 전에, 얼마 전에 리뷰했던 <laughs> 어 <laughs> 사실 요거랑 동일하게 생겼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번에, 예, 리뷰했던 거 젓가락. <laughs> 안 돌래, 안 돌릴 수가 없어요, 이거. <laughs> 똑같지 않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열에, 열에 약하고, 예.
어. <laughs> 자, 이렇게 빔사벨이 있고, 그리고 아까 잠깐 외형 보면서 봤던 헤드발칸이 있습니다.
<laughs> 다시 보게 되네. 그쵸.
네, 요게 다예요.
저도.
일단은 무장은.
오!
아쉬운 게 있다면 뭔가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빠진 거예요?
일단 하이퍼 바주카가 없고요.
그네요.
그리고 하이퍼 해머가 없어요.
해머, 해머도 없고요.
빔사벨린도 없어요.
없어요.
네, 네이팜탄도 없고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한정판으로 나중에는 웨폰 세트라는 한정판이 나옵니다.
진짜요?
네, 그래서 바주카랑 하이퍼 해머가 들어있었나?
어?
그래서 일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한정판까지도 나왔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무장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가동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동률.
이야, 이 피지의 가동률은 어떨까요?
저를 또 놀라게 해주겠죠.
과연 그럴까요?
<laughs>
<laughs> 피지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가동률은 크지 않습니다. 예, 내부에 실린더가 조금씩 가동할 뿐이고, 네, 그렇게 크지 않고 어깨가 크게 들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에... 예. 아!
금방 빠져버려요, 이렇게. 예, <laughs> 내부 디테일은 볼만하네. <laughs> 자, 그래서 조금 심심합니다, 어깨.
자,
그리고 팔꿈치는 이중관절을 이용을 해서 콱 하고 굽혀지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좋네요.
아이고, 약간 아까부터 빠졌어, 왜. 짜잔. 자, 그리고 아까 손가락은 잠깐 봤죠?
그쵸?
네, 그리고 허리. 다예요.
네. 왜냐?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코어 블록, 코어 시스템, 코어, 코어 블록 시스템 어쩔 수 없죠.
코어 블럭 때문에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앞뒤로 가동.
네.
네, 이 정도.
네.
자, 그리고 고관절.
고관절.
야, 이것도 나름 물건이긴 한데. 짜잔. 야, 이 당시 피지에서도 이 정도까지는 구현을 해줬습니다.
이야, 뭐 그때 당시면은 뭐, 네.
그죠? 그리고 뭐 스커트 가동이 신기하게 그냥 볼관절이 아니라 내부에 폴리캡을 이용을 해서 아예 들어 올릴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네, 다리 드는 것도 크게 무리 없이 들어줄 수가 있어요.
어, 좋네요. 이건, 이거는 좋네요.
네, 저 구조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무릎 쫙쫙.
무릎! 아자! 너무 좋고.
자, 완전 굽혀지고요. 내부에 실린더까지 보이고요.
이게 제일 좋아요.
디테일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음, 아주 멋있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실린더가 다 가동하기 때문에 아주 아, 디테일한 모습.
훌륭합니다.
그리고 발목.
발목.
발목은 그냥 쭉쭉 약간 심심해요.
심심하네요.
좀 이게 퍼스트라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하지만 예, 초창기 피지에는 있었던 엄청난 기믹이 하나 있습니다.
그쵸, 저도 보고 놀랐죠?
하지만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초창기에 있었던 그 기믹 있죠? 요거 때문에 단점도 있는데 바로 서스펜션. 내부에 스프링이 들어있기 때문에 서스펜션 기믹이 작동을 합니다.
이야, 근데
근데 이 서스펜션 기믹이 왜 단점이냐면요. 어, 피지 이 녀석들 많이 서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그쵸, 서있죠.
그죠? 근데 어, 만든 지 오래된 녀석들 스프링도 같이 노후가 돼요.
네.
그래서 어느 날인가 특히나 약간 약간 바닥이 흔들린다.
아, 네.
그러면은 얘가 서스펜션 흔들흔들해요.
아,
이렇게 흔들흔들해요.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슬쩍 하더니 넘어져요.
쓰러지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서스펜션이 좋긴 하지만 안 좋은 점도 갖고 있다는 게 이거예요.
음, 양날의 검이네요.
음, 그렇죠. 하지만 없어서 나쁠 건 없기 때문에 어, 뭐 그리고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뭐 영상을 한번 더 찍어, 찍을 수 있다면은 서스펜션을 아예 막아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맞아요. 오,
어, 이 발목 조립을 할 때 프레임 단계에서 발목 조립을 할 때 그 스프링 서스펜션 부분에 게이트를 제거 안 하면 돼요.
네. 어, 게이트를 제거. 어.
일부러 게이트를 크게 잘라서 아예 서스펜션이 작동 안 하도록 이 서스펜션이 내려가는 거를 막아주는 거죠.
네. 어, 그냥 막아버리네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어허.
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동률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럼 이제 특징 기믹으로 돌아와서요. 네, 코어 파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 파이터!
피지의 코어 파이터는 어떨까요?
슈퍼 디테일하겠죠?
그렇겠죠. 아주 멋있는 부분이 일단은 마킹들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엄청 화려하네요.
그죠? 자, 화이트 베이스 마킹, 연방 마킹, 뭐 우주 연방, 우주군 마킹, 화이트 뭐 이렇게 양인 전투기니까 전투기는 이런 거 많이 붙잖아요.
별의 별게 막. 그쵸? 화려해야죠.
그렇죠? 그리고 내부에는 또 아무로 레이가 탑승을 하고 있어요. 코어 파이터의 콕피트를 살짝 오픈해보면 이런 식으로 어, 깔끔하게 어, 육십분의 일 아무로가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주 안락하군요.
그쵸? 아주 안락합니다. 자, 그런 것도 있고요. 어, 아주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 중 하나. 일단은 여기 미사일 기믹이 나와라. 이거 손톱, 손톱으로 해야 되거든요.
나와라, 나와라.
이거 사실 이거 엠지 이 점 영에서 재현됐던 네, 미사일 미사일 기믹.
오, 오,
네, 이런 식으로 코어 파이터도 뭐 자체 공격력을 갖고 있어요. 이래서 어, 이렇게 미사일 기믹이 있고요.
오호.
그 날개도 기본적으로 접을 수 있겠죠. 네.
그쵸?
그리고 가장 또 마음에 들어하는 거 랜딩 기어.
와, 너무 예뻐요.
야, 코팅되어 있는 랜딩 기어.
네.
거기에 바퀴는 또 그냥 바퀴 색상.
네.
아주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이거는 다 이렇게 탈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빼서 보관을 해줄 수도 있어요. 다 빼줄 수가 있습니다.
빼고 이 커버들은 전부 다 덮어서 기본 코어 파이터 형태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음.
당연히 이 상태에서 어, 콕피트 부분 들어가고요. 날개 접어주고요. 그리고 얘가 싹 연동 기믹을 싹 하면은 이렇게 코어 블록이 됩니다.
우와, 연동 기믹이라니. 이야. 이야.
이 코어 블록 당연히 퍼스트에다 적용을 할 수가 있겠죠.
남자의 로망 가자.
그렇죠. 합체!
합체.
착 빼면은 코어 블록이 있어요. 코어 블록 뺀 다음에 코어 파이터로 꼽아준 다음에 짜잔!
짜잔.
완성! 어? 날개가 걸리나요? 완성!
카칭.
퍼, 막!
와, 나
완성! 퍼스트 건담!
불빛 삥 하고 나와야 되는데.
불빛 삥이요?
예.
그것 때문에 준비했어요! 헬, 으악!
아니.
머리를 좌우로, 좌우로 열고 내부의 스위치를, 스위치를 on!
와, 건담 대지에 섰습니다.
삥!
이거죠?
완성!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머리에는 엘이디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내부에 그 사용하는 그 배터리는 그 수은 배터리 씨알 일이이공
아, 저희가 알고 있는 그 흔한 그 수은 배터리인가요?
그렇습니다. 네, 그거를 사용합니다.
음,
이런 식으로 머리에 엘이디 점등까지 하기 때문에 아주 멋있는 녀석이라고 할 수 있죠.
멋있다.
하지만 내부에 회로를 만든 <laughs> 회로가 아니라 회로가 아니라 배터리랑 연결하는 그거 있죠?
하지만 <laughs>
네, 그 작업을 잘 해줘야 돼요.
네, 그쵸.
실수하면은 불 안 들어와요.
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쵸?
네, 해치 오픈.
가자!
일단은 뭐 해치 오픈 많이들 아시지만 이 내부 프레임을 함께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네,
그래서 몸통을 열어줄 수 있고요.
열고,
그리고 머리가 오픈이 되고요.
머리를 열고.
머리가 오픈이 되고 머리 윗부분 정수리가 오픈이 되고요. 그리고 어깨가 오픈이 됩니다.
와우.
그리고 팔뚝, 야, 이두박근 오픈이 되고요.
양 커버. 커버! 열려라.
네, 여기도 다 오픈이 되고, 그리고 팔뚝도 오픈이 돼요.
열려라. 다 열린다.
자, 그리고 어, 가슴 부분은 뭐 이렇게 콕피트를 열어주면 되고요. 스커트 부분 그냥 올려주면 됩니다. 어, 이렇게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허벅지, 허벅지 살짝 오픈이 돼요. 근데 이, 이 해치 오픈되는 이 부분들 있죠?
네.
여기에 고정, 이 고정하는 외장들의 핀이 좀 얇아요.
어.
부러지기 쉽고요.
어허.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부, 제가 접착했다는 부분도 이런 부분이에요.
어. 아.
네, 그건 주의하셔야 돼요.
주의하십시오.
네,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 뭐 이런 상체에도 뭐 있었지만 다리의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역시 다리가 하이라이트죠.
짜잔. 아이고, 이거 빠졌어요.
짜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식으로 좀 잘 빠질 수 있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짜자잔.
짠, 짠, 짠.
짜자잔, 짠, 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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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허이.
하이, 얏,
다 열린다! 간다!
얏, 와우.
와우!
무릎부터 아예 그냥 이 종아리 부분이 싹 다 오픈이 된다는 거. 아주 멋있다는 거.
저는 피지 사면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네, 이거는 이 해치 오픈 기믹은 어, 아까 제가 어, 프레임을 볼 때 설명했죠. 피지 초창기 거는 프레임이 아주 황, 멋있습니다.
네.
했을 때, 아, 그래도 저는 외장을 씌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전시하시기 바랍니다.
네, 진짜로.
상체가 아주 화려하지 않습니까?
아, 멋있어요.
야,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오픈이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냥 좀 더 해치를 오픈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 그냥 아예 이렇게 외장을 일부는 떨어뜨리세요. 이렇게.
어, 그쵸.
이런 식으로 해도 그리고 어색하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어색하지 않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해치 오픈 기믹까지 사용해서 전시를 할 수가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따봉.
자, 오늘은 아트만케이님이 위탁하신 피지 퍼스트 건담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역시 피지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드네요.
흡족합니다.
사실 요거 저희 미개봉이 있어요.
네. 네. <laughs>
<laughs> 요즘에 요즘에 피지 조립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제가.
그쵸.
그래서 어, 피지를 조립할 정도로 여유롭지 않기 때문에 제가 위탁을 받았고요. 어, 여러분들 뭐 또 저기 나, 나도 위탁을 하고 싶으신 분이 있다 그러시면 아, 아래로 나가고 있는 이메일로 문의 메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어, 위탁해주신 아트만 K님 감사하고요. 네, 라비님 어떠셨나요?
제가 항상 똑같은 멘트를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좋아요 이런 것만 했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네, 네, 네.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 아직 채널 구독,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새로운 영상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재롱과 감사합니다.
라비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부쉐.
안녕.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